안녕하세요, 준호입니다. 오늘은 이, 이 어쩌고저쩌고 이 친구하고 어, 같이 이거 마인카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저희가 미리 좀, 어, 좀 많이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좀, 어, 심한 좀 사고를 쳤어요. 마인카트를 계속 보내가지고. 자, 그럼 일단 여기 카트 종류. 말 좀 해보세요, 이 아저씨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해야지. 어, 여기 표 넣어놔였다가 표.
네, 아니요, 표는 여기서 있어요.
예. 네, 그러면 야, 일로 와, 일로 따라와.
잠시만요.
빨리,
어, 어 뭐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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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지, 나 하나 뿌.
왜요?
아니, 빨리 일로 와.
네, 네.
아니.
<clears throat>
나 가.
이거 뭐예요? 위에 뭐야? 이거 뭐예요?
어? 아, 아, 어, 어, 아니야.
<coughs>
그럼 나부터 출발할게. 네, 일단은 제가 다 만들진 않았는데 좀 보여드릴게요.
네?
이렇게 딱 출발하면 여기 폭죽이 딱 터지고 여기 피스톤 옆으로 해주고 여기 딱 터널 통과하고 그럼 또 이게 터져요. 네, 그 다음에 이걸 아래로 내려가 준 다음에 아, 선인장 그러고 용암 지나주고 물 용암 물 용암 빠불 그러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그 다음에 뚝배기 또 하고 그러고 한 번 더 하고 딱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 놨는데 지금부터 더 많을 거예요. 야, 나한테 티피해. 나한테 티피해. 아우 진짜 씨. 야, 나 간 다음에 니 따라와. 알았지?
네. <clears throat> 제가 없애고 올게요.
비켜. 나 먼저 출발한다.
네.
이 시작. 너 또, 너 또 내가 티피. 아! 아, 나 진짜 너 때문에 빡친다. 아, 진짜 또 뒤로 왔어. 아, 좀 망할 놈의 카트, 씨. 아! 아, 진짜 또 와, 씨. 아!
아! 야, 너 진짜 한 번만 더 해봐, 씨. 야, 나, 야.
근데 안 튀었어요. 안 튀었어.
근데 나 너, 나 이거 부셨는데? 네가 이거 다시 해. 너 때문에 빡쳐서 이런 거니까. 오케이?
내가 보시세요.
내가 부시라고? 뭐야?
음.
아, 야, 이거 진짜 빨리 해. 너, 너 때문에 이런 거잖아.
땡.
이 매니저가. 야, 이제부터 씨. 너 장난치지 마라.
왜요? 어! 그냥 보내버렸다.
야, 장난치지 마라, 이제 진짜. 어?
땡.
한 번만 더 치기만 해봐.
어, 뭐야. 왜 안 움직여?
아, 진짜 이 카트 뭐냐?
탈게요.
타서 와. 너 왜 그래? 웃음소리가 무섭다.
어! 잠시만. 부서졌어요.
부셔졌다고 내가 말했잖아.
<clears throat> 얘 버리고 여기 있죠?
몰라.
저한테 티피 해보세요.
알아. 거기 그 뭐지? 그 아래로 내려가는 곳이잖아. 일로 와봐.
네. 벌 없애고, 어, 뭐야. 복구 좀 하고 올게요.
응, 복구하고 와. <laughs> 아니? <laughs> 카트가 떨어진다. <coughs> 야, 이 다음부터 만들자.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. 오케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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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. 너 지금 그만이라고 했냐? 하지 마라. 확 진짜 이씨. 무슨 왜? 아, 여기다 카트 그거 만들게. 이걸 어쩌나? 네가 알아서 만들어라. 알았지? 난 뭐 좀 만들고 있을게. 기절하면 안 돼. <clears throat>
어? <clears throat>
아, 뭐 만들라고 했는데 그냥 안 만들래. <clears throat> 뭐해, 너? 탄광 아니야?
밑으로 내려와 보세요.
내려가고 있는데.
아이.
What the... 너 일로 와봐. 올라, 올라오고 있니? 올라오고 있어? 올라오고 있어?
네.
이제 빨리 만들자. 진짜 제대로 만듭시다.